새로 renovation을 싹 끝낸 5성급 파빌리온 풀빌라, 오션뷰 풀빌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들어가는 입구고요. 자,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예전 사진과 비교해 보시면서 보시면 되는데요. 새로 renovation이 끝나서 모던하게 다. Say hello. Hi. Hi. <laughs> 아, 여기 직원분 inspection 해주시는 분이에요. 이렇게 주방시설과 거실이 모던하게 준비되어 있고, 여긴 좀 넓어서 제가 이동을 해야 됩니다. 자, 거실에서 통로를 지나서 옷장이 있고 오른쪽이 욕실입니다. 아, 넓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욕실이고요. 역시 5성급이라 샤워부스 한번 볼까요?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욕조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침실로 가볼까요? 침실은 눈을 뜨시면 바로 안다만 해가 내려다 보입니다. 다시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아, 이 풀빌라의 파빌리온의 하이라이트는 오션뷰 풀빌라의 풀장이에요. 어마어마하게 크죠. 그냥 문을 열어놨습니다. 나가볼까요? 가제보가 저렇게 준비되어 있고 sunbed가 준비되어 있고요. 다 문을 열어놓고 완벽한 프라이빗이 보장됩니다. 그 누구도 우리를 볼 수가 없습니다. 여기가 개인 수영장입니다. 럭셔리하게 4박이나 5박을 하고 싶을 때, 또는 파빌리온 자체 스위트룸 2박, 오션뷰 풀빌라 2박을 하시고 싶으실 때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beach가 라얀 비치예요. 걸어가실 수는 없지만 뻥 뚫려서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파빌리온 럭셔리 풀빌라 소개였습니다.